자, 반갑습니다. 저는 꾹TV의 꾹입니다. 얘는 어디서 농땡이 피다가 지금 방금 와서 아주 덩실덩실 신이 나가지고 흥겹게 춤을 추네요. 이야, 이 정도면은 여러분들 대박 아닌가요? 와, 소유욕 불타오릅니다. 요 안에는 어떤 피규어가 들었을지. 자, 3, 2, 1. 삐라랑! 부러졌어. 마술 모자를 들고 훈련한 대로 아주 힘겹게 옮기고 있습니다. 아주 표정도 슬프죠? 뭔가 짠하네요. 그래서 커피잔인가? <laughs> 아, 진짜 이번 드립은 정말 사과드립니다. 제가 벌 받겠습니다. 두 번째 캡슐 어떤 게 나올지 개봉 박두. 어우, 레시라무! 자, 두 번째는 레시라무입니다. 이야, 피규어 크기 보세요, 여러분들. 엄청납니다. 이게 제가 설명서를 보니까 크기가 15cm나 된다고 합니다. 무려 15cm! 기가 막힙니다. 분위기 좋고, 여러분들 세 번째 캡슐입니다. 세 번째 캡슐 개봉 박두! 응? 응? 뭐야, 이거 왜 스파이더맨이 나왔지? <laughs> 자, 세 번째는 <laughs> 뭔데 이거? 아, 스파이더맨입니다. 어허, 분위기 이렇게 망치나요, 여러분들? 아주 잘 나오고 있었는데 분위기를 이렇게 망치는 스파이더맨이 등장했습니다. 이게 보라색이라서 그런지, 이게 캡슐이 보라색이라서 그런지 사장님이 조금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. 아, 조금 어이가 없네요, 근데. 오, 연기해야 되겠다. 맷돌 손잡이를 뭐라 그러는 줄 알아요? 어이라 그래요, 어이. 내 지금 기분이 그래. 어이가 없네. 연기 지렸죠? <laughs> 리얼 발연기. 팍두! 아, 블랙큐렘 나옵니다. 괜찮다. 자, 마지막 캡슐은 블랙큐렘입니다. 이야, 오늘 진짜 레전드로 쩝니다. 레전드로. 진짜 엄청나게 고퀄리티의 블랙큐렘이 이렇게 등장합니다. 저번에 근데 블랙큐렘 그 프라모델을 이렇게 만들었었잖아요. 아주 멋있고 아주 퀄리티가 높아가지고 많은 분들께서 봐주셨는데 전혀 프라모델이랑 꿀리지가 않죠. 오, 아주 꿀리지 않고 부족함 없는 이렇게 피규어가 등장했습니다. 똥 싸는 후치코. <laughs> 자, 한번 꽂아보도록 하지요. 안 되고요. <laughs> 뭐야, 이거 안 되잖아. 잘못 꽂았나? 분명히 이렇게 꽂으라고 돼 있거든요. 근데 안 돼요. 아, 여기 홈이 있구나. 여기 홈에다가 이렇게 끼면은 안 되고요. 안 되잖아.
햇님 이거 머리띠 아닌가요?
후치코이! 자, 세 번째 캡슐 です. 개봉 です. 뿅!
오, 예수님? <laughs> 팔굽혀펴기 하는 후치코. <laughs> 아까 나오는 똥 싸는 후치코입니다. 아, 아쉽다. 합체해볼까? 뭐 이런 식으로 안 되나? 오, 합체! 싱싱싱싱싱싱싱싱. 3,000원 날렸고요.
극혐! 여러분들 제가 노래 불러드릴게요. 샤라라라라라라라.
<laughs> 아, 어쩐지 순탄하게 잘 나온다 했어요, 여러분들. 아, 이렇게 중복 돌고래 나왔습니다.
고래초밥.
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혼자 쓸 수가 없어요. <laughs> 조금 불편한 몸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조그마한 부품이 하나 들어있어요. 이거를 이제 뒤꿈치에다가 이렇게 껴주게 되면 이렇게 뒷발이 넓어지는 거죠. 그래서 혼자 이렇게 딱 쓸 수가 있어. 안 되잖아! 그리고 포즈가 랩하는 여신상이라 그러는데 여러분들 요즘 이렇게 포즈하고 랩하는 사람 봤습니까? <laughs> 왜 이렇게 촌스러워? 차를 마셔야지 보고만 있어. <laughs> 먹어. 자, 세 번째 뽑기 개봉 박두. 자, 세 번째는 아쉽게 <laughs> 아까 첫 번째 나왔던 거랑 똑같은 게 나와버렸습니다. I say 중, you say 복, 중, 복, 중, 복. 이거 뭐 오징어 같기도 하고요. <laughs> 아, 이거는 뭐 살짝 뭐 볼품이 없는데 여러분들 이거 귀엽나요? 말랑말랑 거리는 거는 최고네. 이거 허리 좀 끊어지겠다 이렇게. 내가 잘못했다. 내가 이렇게 힘이 센 줄 몰랐다. 미안하다 진짜로. 나 그냥 살짝 잡아당겼을 뿐인데 미안하다. 자, 일곱 번째 구데타마. 근데 네 가지가 다 나왔기 때문에 이제부터 중복이겠죠? 개봉 박두. 오! 환생! 와, 환생했어. 여러분들 다행이죠 진짜로. 와, 진짜 대박 다행이다. 그래도 나름대로 퀄리티가 괜찮은 시바견이 나왔습니다. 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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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글게. <laughs> 근데 구데타마는 참 인기가 좋은 것 같아요. 그쵸 여러분들? 그래서 그런지 참 시리즈도 많고요. 여러분들도 참 좋아하시죠? 저도 참 좋아합니다. 죄송합니다. 참치. 야, 와, 여러분들 엄청난 걸 발견했습니다. 와, 이걸 발견하다니. 이거는 물이고요. 얘는 튜브를 끼고 있죠. 이거를 여기다 띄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가라앉고요. <laughs> 잡아 나올지 개봉 박두! 아쉽게도 이렇게 중복이 등장했습니다. 역시나 중복 안 나올 리가 없네요. 이렇게 중복이 나왔는데 이 친구는 튜브 낀 구데타마죠. <laughs> 절대 뜰 리가 없고요.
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.
자, 다섯 번째 구데타마 캡슐 어떻게 나올지 개봉 박두!
튜브 구대타마 지겹습니다, 여러분들. 절대로 안 뜨고요. 자, 그럼 오늘의 뽑기 여기서 끝!